현충일에 부산의 한 아파트에서는 일본 군국주의의 상징인 우길 기간에 걸렸습니다. 유명 관광지인 광안리 해수욕장으로 가는 길목이 많은 시민들이 우기를 보고 분노했습니다. 김영록 기자입니다. 부산 해안 주상 국합 아파트입니다. 고층 창문에 일본 군국주의 상징인 붉은 우기가 내걸렸습니다. 멀리서도 눈에 띌 만큼의 대형 우기 두개입니다 기가 내걸린 건 현충일인. 오늘 오전 시민들은 순국선녀를 기리는 현충일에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며 분노했습니다. 길기에 대한 기본적인 부분을 조금만 서치해서 안다면 저거를 정말 달지 말아야 된다는 걸 확실히 알수 있거든요. 이곳은 부산의 주요 관광지인 광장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곳입니다. 때문에 아파트와 구청 등에는 시민들의 한가 있습니다 길을 내도 여러 차례 일장기를 내걸었습니다. 저희가 뭐 현문 앞에다가 뭐 메모도 남겨주시고이. 민원이 많이 들어온다. 자해 좀 해달라. 이렇게 해도 뭐 그거는 뭐지도 않는 것같고 입주민은 아파트 일부에 포함된 구규지 문제를 알리기 위한 목적이라며 해결되지 않으면 우기를 계속 걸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사건은 국화주도의 사기극입니다. 많은 사람이 알아서이 새 휘말려서 사기당하지 않도록가 널리 알려주는 겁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 측은 민원 때문에 관계기관에 문의도 해봤지만 주민의 행위를 제재할 마땅할 방법이 없다며 난감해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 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